자, LG 트윈스와 염경엽 감독의 우승은 바로 2년 전입니다. 네, 벌써 이미 했고, 저는 기본적으로 감독을 플러스를 하는 사람이라고 별로 보지 않아요.
아, 그쵸.
사실 마이너스를 막는 사람이다.
아, 마이너스를 막는 사람.
네, 그렇게 보는데 저는 그동안에 LG 트윈스 수많은 감독들의 마이너스를 봐왔기 때문에 염경엽 감독이 선임이 됐던 때 제가 그 채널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승 없는 우승 청부사가 그렇다면은 살인미수 있는 애들한테 살인 청부를 하지는 않는데 이건 말이 안 된다라고 굉장히 반대를 했어요.
아, 네. 음. 아, 그쵸. 그때. 그쵸. 어, 어. 아,
그러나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별명이 또 있으세요. 염유유연제.
<laughs> 어, 이거 처음 들어본 별명인데?
굉장히 이게 부드럽습니다, 사람이.
어, 염유연제.
네, 자기가 얘기를 했는데 일반적으로 감독들이 이것 때문에 가오상할까봐 그냥
어.
안 바꾸는데.
아, 그치, 그치.
밀어. 근데 이 사람은 이틀 전에 했던 말도 아, 그때 내가 잘못 얘기했고 이렇게 할게요.
그게 나아.
유연하네. 어,
사람이 그게 나아 사실.
염유유연제입니다. 염유유연제.
거의 뭐, 샤프란급의.
네, 그리고 어쨌든 지금까지 이 사람이 그 전 감독들과 좀 다른 점은 어쨌거나 plan B, plan C, plan D를 준비하고 있다는 확신이 있어요.
음. 어.
염경엽은 준비를 했을 것이다.
아,